가수 임영웅이 2025년 2월 넷째 주 아이돌 차트에서 1위를 유지하며 그의 독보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주로 205주 연속 1위를 기록한 임영웅은 총 384.791표를 획득하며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이돌 차트는 매주 팬들의 투표를 통해 아티스트들의 인기를 순위로 매기는 플랫폼으로 임영웅은 이 차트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지켜왔습니다. 특히 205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은 그가 얼마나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이러한 성과는 단순한 인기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과의 소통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하며 매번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있습니다. 최근 임영웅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콘서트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높은 완성도와 감동을 선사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이러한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이어가며 더 큰 성장을 이뤄낼 것입니다. 205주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세운 임영웅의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이들의 관심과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입니다. 그는 매 곡마다 깊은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그의 라이브 공연은 음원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줍니다. 또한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그는 SNS를 통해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며 팬들의 의견에 귀 기울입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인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도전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함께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임영웅의 사회공헌 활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꾸준히 기부와 봉사 활동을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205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은 임영웅의 노력과 팬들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음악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영웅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며 그의 다음 행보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이 가진 보편적인 감성과 공감 능력 덕분입니다. 특히 그의 따뜻하고 진심 어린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해줍니다. 임영웅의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도 그의 인기 요인 중 하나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며 관객과의 교감을 중요시합니다. 그의 진심 어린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다시 찾고 싶은 공연으로 기억됩니다. 임영웅의 패션과 스타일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와 일상에서 다양한 패션을 선보이며 트렌디하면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팬들에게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워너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그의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팬들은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의 자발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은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더욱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앞으로의 계획에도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앨범 준비와 함께 다양한 공연과 방송 활동을 예고하며 팬들에게 더 많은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도 순탄하고 빛나길 바라며 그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삶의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